월광보합 레볼루션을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 촬영 기술이 좋지가 않아 영상의 소리가 제대로 녹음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사용은 한번 사용한 후 액션캠을 구매하여 촬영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처음이라 액션캠 설정부터 촬영 각도 등 모든 게 서툽니다. 그래도 레트로 게임을 하고 싶은데 과연 작동은 잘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구매하고 직접 설치해보고 게임을 해보고 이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제가 직접 사용한 것은 2회 정도이며 각각 30분에서 1시간 정도 사용했습니다. 여러가지 게임 사용 선택해서 조금씩 진행해봤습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 링크는 더보기 및 댓글에 남겨둘게요. 일단 장점 먼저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55인치 TV에 연결했습니다.
몰라.
연결 과정 등은 어렵지 않았고요. HDMI 연결선 길이가 3m라 조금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거리는 40인치 화면에서는 괜찮을 것 같은 길이입니다. 그래도 아것저것 설정 필요 없고 케이블 설치하고 전원 연결해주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 게임이 약 2만 개 정도 들어있다고 하던데 너무 많아서 사실 와 이것도 있어 이거 해볼까 등등 정말 다양한 게임이 있습니다.
앞뒤, 앞.
그걸 다 해보려면 몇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걸 장풍.
1941 비행기 게임은 화질이 정말 좋게 나오더라고요. 다음 영상 제작할 때 한번 찍어볼게요. 게임마다 영상 보정 작업을 어느 정도 진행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락실에서 즐기던 버튼 조이스틱 느낌 그대로 마구 눌러보고 돌려보고 폰으로 하는 거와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와이프가 저와 하다가 아내하고 삐지기도 했지만 이것저것 해보다 보니 금방 시간이 지나가더라고요.
치워, 빨리 가서.
동전을 넣어야 오락실 게임을 하듯 월광보합은 코인 버튼을 눌러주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오호.
그리고 전 분리형을 구매해서 조금 떨어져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 편했습니다. 조이스틱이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연결은 USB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디야, 이거? 장풍.
1P에서 모든 것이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포트 구성은 HDMI 1개, USB 2개, 랜선 1개, 전원 연결구 1개 이렇게 외어 있습니다. 연결은 직관적이라서 어렵지 않아 어린아이도 할 정도입니다. 단점은 모든 연결이 유선이라 선이 여기저기 있어서 지저분해 보이긴 하고 화면과의 거리가 제한적이라 TV가 크다면 게임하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술이 있다니까 기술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HDMI를 무선으로 장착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싱호빠의 하기 더 어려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SD카드를 찾아서 파일을 복사해놓고 싶은데 아직 못 찾았습니다. 추후 SD카드 오류 등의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니 미리 복사해 예비용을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발생 시 적극적으로 대응해준다는 판매자의 글이 있었으니 믿어봐야겠죠. 제가 이 제품을 사기 전에 무선 조이스틱으로 작동되는 저렴한 것을 구매했었는데 화면 보정은 이 제품이 더 잘해놓은 듯 싶고 그 제품은 조이스틱 한 개가 자주 끊기고 다시 연결 안되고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선은 조금 걱정된다 싶더라고요. 3인 이상용 게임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아서 무선 조이스틱 구매는 추후에 고려해보세요. 놀고 있는 40인치 이하 TV나 모니터가 있다면 설치해놓고 하고 싶을 때마다 하시면 설치하고 다시 분해해서 보관하는 조금 불편한 일은 줄어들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게임은 정말 재미있는 것 같아요. 외부 스피커 연결이 가능한지는 확인하고 다음에 이야기 드릴게요. 그리고 킹 오브 스킬 사용 방법을 아신다면 공유 좀 부탁드려요. 뒤, 아래, 앞 이렇게 장풍 쏘는 건 알겠는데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시면 와이프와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이프도 하고 싶어 하는데 서로 잘 못하니 어찌할지 몰라서 와이프가 하다가 두고 가버리네요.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1인용 게임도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단점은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 계속 이어서 하게 돼서 그런지 계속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7살, 9살인데 둘이 잼나게 게임을 즐기기도 하더라고요. 제도 오락실을 많이 다니지 않아 기술이 부족해 많이 도움을 줄 수가 없어 미안하더라고요. 가족들과 함께 즐기셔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게임 있나요? 이런 질문 해주시면 열심히 찾아보고 답변 드릴게요. 제가 게임은 잘 못하지만 이 게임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영상 uploading이 시간이 걸리겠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올려볼게요. 다음부터는 게임 소리를 최대한 담아보도록 노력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